한눈에도 묵직해 보이는 통발, 기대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.
올라오는구나. 대형 문어 올라온다. 대형 문어가 올라온다. 이야, 셔셔. 이야. <laughs>
이게 말로만 듣던 대문어.
이런 맛으로 배댕긴 게 아니야. 이런 맛으로. 이런 맛. 큰 거 한 마리 올라오는 거. 이런 맛으로 잡는 건데. 야, 크다.
압도적인 크기만큼 힘도 장사, 통발에서 꺼내기도 만만치 않습니다.
으아!
문어와 벌이는 행복한 사투.
으아! 으아, 대형 문어다! 으아!
문어가 많이 나는 동해.